안녕하세요, 김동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날씨가 점점 쌀쌀해지고 있고 벌써 십일월에 다가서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수험생을 시작한 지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시험이 오 개월밖에 남지 않은 상태입니다. 거기다가 소방청에서 시험 문항수, 과목수를 발표함에 따라서 이런 마음이 상당히 초조해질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오늘은 중간 점검으로 여러분이 남은 기간 동안 어떻게 우리가 준비해야 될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이천이십삼 년 시험에는 능력 검정 시험으로 대체되고 있고요. 영어와 한국사를 제외한 공채의 경우에는 총 세 과목을 시험으로 출제되고 있는데 이십오 문항에서 칠십오 문항, 즉 칠십오 분을 시험치고 있고요. 경채의 경우에는 두 과목이 됩니다. 그래서 소방학개론 이십오 문제, 직렬 문제 사십 문제를 해서 총 육십오 문제를 육십오 분간 보게 됩니다. 어, 시험의 큰, 어, 변화는 실제 시험 과목이 줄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채는 예전엔 백 분 보던 시험 문제가 지금은 칠십오 분으로 줄어들었고, 경채는 시험 과목은 줄었습니다만, 어, 문제 문항수가 소방학개론 이십오 문제, 직렬문 사십 문제에서 총 육십오 문제가 되어서 시간은 늘어났고 문항수로 늘어났습니다. 특히 법규를 하지 않았던 분들이 또 구조 경채 같은 경우는 법규를 함으로써 많은 힘듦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다만, 어, 감히 내년 출제 방향을 예상해 본다면 경력 채용 중에 구조를 포함한 일반 경채 분들은 법규를 처음 준비하시기 때문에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 많은 고민이 생길 텐데 일 분당 한 문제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뭐 과거에 비해서 엄청 어렵게 출제되고 이런 부분은 없을 것 같고요. 혹시 어려운 문제가 출제되더라도 여러분들이 기출, 객관식, 동푸, 또 동형을 따라오다 보면 충분히 고득점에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물론, 어, 변별력 있는 문제도 출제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어, 그래야만, 어, 합격생과 불합격생이 나눠질 수도 있고, 또 변별력 문제라는 것은 조금 지역적인 문제도, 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뭐 예를 들자면 과태료 몇 차냐, 뭐 벌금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도 세심히 보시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특히 법규를 준비함에 있어서 이건 나오지 않는다, 버린다 이런 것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천드리는 학습 방법은 여러분이 열심히 공부한 기본, 기본을 충실한 다음에 문제를 많이 풀어봄으로써 틀린 부분에 대해서 어떤 게 틀렸는지 다시 기본서로 확인하는 이런 반복 학습이 어, 중요할 거로 보여집니다. 모든 이론을 완벽히 숙지하면 좋겠습니다만 또 시간이 많이 부족하신 분도 있을 테고 또 늦게 준비하는 분도 있을 테니까 효율적인 학습 방법, 우선순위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순위는 어, 기출이 되겠고요. 이 순위는 응용 문제, 객관식, 디딤돌, 동형이 되겠고요. 삼 순위는 일 순위, 이 순위 이외의 이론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선순위를 두시고 학습을 진행하다가 보면 주요 부분을 까먹지 않고 점차 지엽적인 부분까지 섭렵하면서 학습 진행해 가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제 남은 오 개월 동안 우리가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크게 세 분류 수험생으로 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대비 현재 기출 마스터 과정을 잘 따라가고 있는 수험생입니다. 기존 커리대로 이렇게 진행을 잘 하시면 돼요. 가장 좋은 방법이라 할 수 있고요. 수험생들이 현재 하고 계신 학습을 잘 진행해 주시고 앞으로 남은 객관식 문제풀이, 디딤돌 문제풀이, 동형 모의고사, 동푸 이런 것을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십일월, 십이월은 객관식, 일월, 이월은 디딤돌 하고요, 동푸, 삼월은 동형 모의고사 순으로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한 가지 지금 잘 따라오시는 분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실수를 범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다섯 과목에 세 과목으로, 또 세 과목에 두 과목으로 과목이 줄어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어, 공부는 더 이상 할 필요가 없다는 분이 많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수석을 위해 달려나가야 될 것 같고요. 항상 부족한 마음으로 겸손히 예, 진행하셔야만 어, 고득점을 갈 수 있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지문 하나하나 보면서 자신이 진짜 이해하고 있는지 분석하셔야 되겠고요. 모르면 다시 기본으로 들어가셔서 공부하셔야 됩니다. 기본을 우리가 한 번 보고 이해한다는 건 불가능한 거고요. 최소한 열 번, 뭐 스무 번 정도 보셔야만 자기 것으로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우리는 그날 그날 겨우 내용만 확인하기 위해 공부하는 것이 아니고요. 합격을 위해 공부하고 있는 겁니다. 더욱이 합격할 수 있게 공부해야 된다는 걸 꼭 명심하시고 수석 합격을 위해서 달려나가야 된다라고 명심하시고 준비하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지금 시작하는 재도전 수험생을 위한 겁니다. 지금 시작하는 분들은 지금 이 시점에서 자신의 위치를 정확히 파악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기존의 공부를 열심히 했다 하더라도 법규라는 부분은 많이 변경되었기 때문에 한번 위치를 정확히 파악해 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본 이론을 빠르게 어, 강의를 들으신 후에 기출을 더불어서 문제풀이를 진행하는 것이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십일월, 십이월은 어, 올인원 플러스 기출이 되는 거고요. 일월, 이월은 객관식과 디딤돌, 그 다음에 삼월은 동푸, 동형 모의고사로 어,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세 과목이다 보니까 다소 작년에 비해서 시간은 조금 더 여유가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더 열심히 준비하셔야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우리가 분명히 실수가 했던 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충분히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삼 년도에 잘 공략하신다면 어, 합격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부족한 부분을 다시 여러분들이 반복된 실수를 하면 안 되겠죠. 그죠? 그거를 명심하시고 철저하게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지금 이제 새로 시작하는 수험생입니다. 지금 시점에 새롭게 시작하기 때문에 마음의 조급함이 또 앞설 것 같아요. 늦었다라고 해서 기본을 넘거나 또 문제만 풀거나 이렇게 많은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어, 최선을 다해서 이천이십삼 년도를 준비해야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시작하는 분들의 추천 커리큘럼은 올인원 강의가 언제 끝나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데요. 올인원 강의가 빨리 끝날수록 좋은 것 같습니다. 이번 연도는 심화가 없고요. 기본과 심화를 같이 합쳐놓은 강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작년에 비해서 축약된 학습이 가능할 거라 보여지고요. 또 그것이 끝난다면 기출과 객관식을 추천해드리고요. 올인원 강의가 좀 늦게 끝난 분들은 기출과 디딤돌 과정을 추천해드립니다. 십일월, 십이월 올인원, 그 다음에 일월, 이월은 기출 플러스 객관식 혹은 기출 플러스 디딤돌, 삼월은 동형, 동풍 이렇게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수험생들이 서로 다 다른 상황에서 각자 고민을 가지고 합격을 향해 가는 길을 고민할 시기입니다. 조금 더 효율적이고 또 조금 더 확실한 길이 무엇일까 고민하고 상담하는 수험생들이 많은데요. 어, 여기서 가장 큰 문제는 정말 많은 수험생들이 생각만 하고 공부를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유는 시행착오를 겪지 않으려 하기 때문입니다. 단 한 번에 성공하는 방법을 찾고자 하는 것이겠죠. 어, 그런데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할 것은 여러분들이 시행착오를 피하기 위해 고민만 하고 있을 시간에 여러분들이 경쟁자들은 이미 행동으로 실천하고 시행착오까지 겪고 더 좋은 방법을 찾아 합격을 향해 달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생각만으로 모든 것이 되지 않습니다. 궁금한 것이 있다면 전문가에게 빠르게 물어보시고 시간을 아껴 생각을 행동으로 빠르게 옮기는 사람이 합격에 더 가까이 다가설 수 있습니다. 이제 만 오 개월 정도 남았습니다. 절대 긴 시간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주 시간이 짧은 시간도 아니겠죠. 이 시간에 합격의 시간으로 만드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합격을 위해 저도 최선을 다해서 같이 경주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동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